안녕하세요 여러분, 성민석입니다. 이번 시간 짜자잔 바로 페이퍼 애니멀 제가 개발한 바로 독화살 뱀, 독화살 뱀 접는 법 알려줄게요. 일단 색종이는 한 장만 있으면 되고, 저는 이런 양면 색종이 핑크, 그 다음 하늘색, 연파랑 하늘색 접고, 그 다음에 이건 페이퍼 블레이드 1 책이고 얘는 페이퍼 윙즈고요. 여기 번호가 써있는데 페이퍼 블레이드 1, 그 다음 페이퍼 윙즈가 2번이고 얘가 3번이고 얘는 4번은 페이퍼 애니멀이고 5번이 전데 전 페이퍼 애니멀이 없었고 제가 개발한 걸로 했습니다. 얘는 드래곤 카멜레온인데 드래곤 기본형이라는 걸 이용해서 접었는데 너무 어려웠고 방송을 잘 못해요. 저는 한번 접으면 잘 모르는 거죠. 일단 색종이를 이 검은색이 되고 싶은 쪽이 뒤로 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쪽 이 핑크가 원하는 색이 하고 싶으면 앞에 오도록 해갖고, 일단 색종이를 이 대각선 반을 접어줬다가 펴주세요. 여기 이 반쪽 선을 접어주세요. 펴주면 돼요. 다음에는 펴주신 다음에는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간단해요. 많이 쉬웁니다. 페이퍼 애니멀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웁니다. 머리통 부분이. 다음에는 이쪽 부분을 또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한 번 더 이쪽 끝부분을 접어주세요. 이쪽 끝부분을 정확하게 접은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잘잘하게 반듯하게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는 이쪽 부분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준다가 그 다음에는 펼친 다음에는 이쪽 머리통 부분을 다시 접은 다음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넘겨갖고 이렇게 넘겨갖고 이렇게 잘 접어준 다음에 이쪽 부분을 이렇게 넘겨갖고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는 이쪽 부분 보이시죠? 이쪽 부분을 자, 이쪽 부분을 조금 접어줬다가 이렇게 짤짤하게 접었다가 펴준 다음에는 이렇게 앞좌석으로 해준 다음에는 이쪽 부분을 이렇게 하면 이런 핑크 머리가 잘 되잖아요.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내어준 다음엔 이쪽 부분을 이렇게 넘겨갖고 하늘색 부분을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는 이쪽 부분을 한 번 더 이쪽 선으로 맞춰서 접어준 다음에 펴주시고 이쪽 좀 더 이렇게 가장자리에 맞게 도록 접어준 다음에 이쪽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쪽 부분을 크게 접은 다음에 이쪽 선이랑 똑같이 접은 다음에 좀 더 조금씩 더 크게 접는 다음에 펴준 다음에는 이렇게 이 지그재그 뱀으로 이렇게 왕왕 갖다 접어준 다음에는 이쪽 부분도 이렇게 접어준 다음 옆 부분도 해볼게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접은 다음 이쪽 부분도 접어준 다음에 이쪽 부분도 접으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접으면 이런 지그재그 뱀이 됩니다. 이러면 지그지그 뱀, 이 독화살 뱀, 얘는 독화살 뱀이에요. 이렇게 줄이 많이 튕겨져 있죠? 저는 한 번씩 책을 소개할게요. 일단 여기 5부터 시작할게요. 페이퍼 블레이드 3 어드벤처 네모 아저씨 이름. 네모 아저씨 이름은 이연표고요. 한번 보여줄게요. 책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넘겨준 다음에 볼게요. 한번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제가 잘 못 넘깁니다. 이렇게 잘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긴 새로 나온 게 많이 나오고 2에서 나오는 어퍼그립이나 슬래시 그립, 그리고 그 다음에 라인 그립도 안 나옵니다. 얘는 슬래시, 아니 얘는 볼케이노 그립이랑 투톤 그립 나옵니다. 구경 이거 팽이 나옵니다. 프로피칼 스파이크고 얘는 나이트 위치라는 프레임 전기랑과 코어를 끼워주는 게 1번이고 여기 나이아드는 너무 잘 도는 팽이고요. 이클립스는 그래도 좀 지구력은 약하지만 잘 돌긴 잘 돕니다. 나이아드 얘는 이클립스보다 더 약해요. 잘 안 도는 거고요. 이렇게 투톤 그립은 스태미나를 더 오래 해주는데 그래도 소용없습니다. 얘는 크라운킹이라는 팽이고 이렇게 뒷자석을 남겨줘. 얘는 코튼 캔디라는 팽이에요. 이렇게 구경해줄게요. 얘는 실드 마스터고 얘는 나이팅게일. 이렇게 돼 있고요. 다시 볼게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와이드 포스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클립스 프레임 이렇게 해주는 거고 이제 스태미나형 팽이가 나옵니다. 이거는 에어로스톰 톰이고 얘는 너무 잘 두고 카오스 팬텀도 잘 두고 지구력은 올라서 제일 잘 도는 거고 얘는 지구력 3이네요. 왜 3일까요? 잘 안 돌아요. 그래갖고 지구력 3으로 된 건데요. 원래는 지구력 4인데 그 다음에는 이제 얘도 지구력 3이네요. 얘 잘 도는데요. 돌비킨 진짜 안 돕니다. 지구력은 뭐라도 너무 안 돈대요. 제 친구가 말해줬고 너무 안 돕니다. 그래갖고 적지 않으로 근데 네, 스쿠용 플라워, 네, 리프리스 이건 제가 접을 수 있는 거고요. 어드벤처 베놈은 제가 접었습니다. 블러디 카이저도 제가 접을 수 있는 팽이고요. 하이퍼 프로스트도 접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이언트 윙도 접을 수 있고 스피닝 탱크도 수 있고 러시 스피닝 접을 수 있고 데스페라도도 접을 수 있는데 자꾸 이상하게 돼갖고 저는 자꾸 실패합니다. 노스테리도는 너무 어려웁니다. 그래갖고 이건 저도 못 접고 제 친구도 접을 수 있는데 삐뚤하게 접고 박태민 엄마랑 저 엄마랑 다른 엄마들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 친구 엄마들만 할 수, 팽이 접는 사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저는 14번까지 성공을 했고, 여기 14번이 이렇게 네모 아저씨가 알려주는 표가 있고, 22번까지 알려준, 21번까지 알려준대요. 네, 21번이까지 어렵고 22번은 너무 쉬워요. 23번, 24번도. 다음에는 12, 여기 14번, 여기 15번 또 저는 성공 못했고, 16번, 17번, 18번 많이 어렵죠? 그 다음에 19번, 20번, 21번도 어렵죠? 22번은 방향을 돌리니까 쉽고, 23번 코어 전개형 24번까지 있고, 이제 다 마무리 없습니다. 어드밴스 책은 받고, 이제 레볼루션 책을 알려드릴게요. 레볼루션 책은 제가 여기 페이퍼 윙즈랑 페이퍼 블레이드 1이 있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여기 이렇게 있네요. 여러분들 하나 한 개씩 소개해주세요. 스피너노드, 에어로스, 스페어믹스, 샤크웨이브, 드래곤 슬레이어고, 플레어 스톰, 스컬콘드, 선글라워, 하트비트, 일루전, 바이퍼, 에어슬래셔, 억세킨, 플로터, 루시퍼 또 있습니다. 25개까지 있고요. 팽이들은 비행기는 38개 있고, 이렇게 헬리오스, 넬로, 그 다음 스페이스 헌터, 테세우스, 팬텀, 와이드 블레이드, 미셸, 오도라 플라선, 월티스케어, 그 다음에 헤비 스피너, 이게 마지막 팽이가 헤비 스피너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고요. 보여줄게요. 이렇게 프레임 기본형은 이렇게 접고, 프레임 전개형 가시형은 이렇게 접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잘 따라할 수 있겠죠? 저도 처음에는 잘 못 접었습니다. 네모 아저씨도 아주 처음에는 잘 못 접은 것 같은데 이제 점점 잘 접는 겁니다. 기본 그립이랑 슬래시 그립이 나와 있네요. 페이퍼 블레이드 2는 그냥 그립이라고 합니다. 기본 그립인데 그냥 다른 그립이 없습니다. 그럽니다. 없습니다. 이건 팽이 싸움 놀이가 있네요. 어떻게 하는지. 자, 이렇게 스피너 노드.
접는 법은 많이 어려웁니다. 그다음 에오로스. 에오로스는 이렇게 돼 있고요. 에오로스. 이렇게 스페어믹스 이렇게 다 소개했습니다. 저는 그냥 바빠갖고. 그 다음에는 페이퍼 윙즈입니다. 페이퍼 윙즈도 빨리 할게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 읽어주지 않고 보세요. 이렇게 돼 있고 또 보여줄게요. 어때요? 잘 맞죠? 다음엔 마지막 페이퍼 블레이드입니다. 여기도 빨리 보여줄게요. 다 끝났습니다. 책들 아팠구나. 미안해. 저는 다음 시간에 멋진 걸 접어올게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